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8월 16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어젯밤에 이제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미국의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됐는데, 이게 그 뉴욕 시장의 3대 지수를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시켰습니다. 이게 소매 판매의 세부 내역을 보면은 뭐 전부 다 긍정적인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시장은 이제 전체 세부 내역보다는 전체적인 면에서 긍정적인 내용에 그 집중을 하면서 특히 이제 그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이제 쏠림이 강화되면서 시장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역시 그래서 나스닥이 2.34% 올랐고 S&P 500도 1.61% 올랐고 다우도 1.39% 오르는 그런 모습이었고, 특히 이제 우리 시장에 영향을 많이 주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4.87% 상승을 하면서 끝났습니다. 당연히 이제 우리 코스피도 1.93%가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뭐 하루 종일 외국인과 기관의 그 매수 우위에 힘입어서 뭐 큰 흔들림 없이 종일 상승권에서 상승세를 유지해 가다가 끝에 조금 더 강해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이 1조 2114억 원, 1조 2114억 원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2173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1조 4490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2700에 바짝 다가간 2697.23포인트, 어제보다 지난 14일보다 1.99% 상승하는 그런 모습으로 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도 출발이 1.35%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고, 역시 코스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우위를 하루 종일 유지해 가면서 상승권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은 외국인이 1,083억을 순매수했고, 또 기관도 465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만 1,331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는 786.33포인트, 그래서 지난 14일보다 1.22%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기술적으로 보면 이번 주는 뭐 양시장이 전부 양봉을 그렸죠. 주봉으로는. 근데 이제 이번 주의 특이한 점은 일봉상으로 흐름에서 특이한 점은 양시장 모두 그 5일 이평을 우상향으로 딱 꺾어 틀어 버렸다는 거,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그거를 이제 성공했고, 그 문제는 뭐냐면 이제 내주에 가서 10일 이평만 그쪽으로 꺾어 올린다면은 우리가 좀 적어도 단기적으로 이거를 상승 시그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게 중요하다. 이런 모습의 모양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환율은 오늘 1358원 40전, 어제보다 40전 오른 정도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총 상위 종목에 대한 주체별 움직임을 보면 오늘 이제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5,203억을 사고 SK하이닉스는 3,925억을 순매수했어요. 그러니까 뭐 두 개 합쳐서도 거의 9천억 그렇죠. 1조 가까이 산 건데, 반면에 이제 기관은 삼성전자는 731억 원을 순매수했는데 SK하이닉스는 527억을 팔았어요. 예, 그런 움직임이 보였고, LG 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은 52억을 샀는데 기관은 50억을 팔았고, 삼성바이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판 종목이에요. 그래서 외국인은 53억, 기관 11억 이렇게 팔았고, 현대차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1256억, 기관은 216억, 셀트리온도 외국인 73억, 기관 37억 이렇게 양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포스코홀딩스는 외국인 27억, 기관은 18억 이렇게 둘 다 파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는 오늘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어요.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 133억, 기관이 90억 이렇게 순매도를 했고, 에코프로는 외국인 111억, 기관 29억 이렇게 순매도했습니다. 반면에 알테오젠은 외국인 기관이 전부 샀는데 외국인 257억, 기관 43억 이렇게 순매수했고, HLB도 외국인 533억, 기관 110억 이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이제 섹터별로 보면 여러 개 있는데 오늘은 좀 섹터들이 좀 정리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그런 날이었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제약, 바이오 이런 것들이 아시지만 이제 엠폭스, 이게 그 아프리카, 뭐 유럽 이런 데서 이제 동시에 확진자가 나오면서 이게 굉장히 빠르게 확산될 수 있다 이런 우려 때문에 이제 여기에 관련되는 것들, 또 코로나19 또 그 변종으로 다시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 이제 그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좀 심해지면 안 나와도 결석 아니다, 뭐 이제 이런 얘기까지 교육부에서 얘기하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제약 바이오 중에서도 진단, 백신 이런 데 관련된 거, 근데 이제 그거 이외에도 뭐 유전자 치료, 항암, 치매, 바이오시밀러 이런 쪽이 전부 요새 이제 그 바이오 쪽 이슈가 많으니까 그런 것들이 강하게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이런 이제 전염병 그것 때문에 이제 마스크까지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반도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봐도, 어제도 얘기했지만 아무리 봐도 반도체 빼고는 안 된다. 반도체 빼고는 안 된다. 그게 안 되면 장이 안 된다. 이렇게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그 반도체 value chain 여러분 아시지만, 그래서 이제 기존의 레거시 반도체, HBM 관련 뭐 이렇게 두 축으로 나가는데 그쪽 전부 생산, 소재, 장비 관련된 것들이 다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HBM만 막 좋고 기존의 그 레거시는 아니고 이런 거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둘 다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반도체 관련이 오늘 굉장히 강하게 오르고 외국인들도 많이 사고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미용기기, 이거는 이제 미용기기 뭐 보톡스, 화장품 이런 거는 이건 실적과 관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K-뷰티, 우리 이제 K-food 이렇게 하다가 푸드가 먼저 이제 좀 퇴각해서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뷰티가, 근데 이제 뭐 한 리포트에 의하면 뷰티 이제 시작이다, 뭐 이런 의견까지 나오고 이래서 이쪽이 좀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 그 다음에 이제 빼놓을 수 없는 AI, 이게 궁극적으로 피해갈 수 없는 AI 발전시켜야 되는 것이라면 이제 전선, 전력 설비, electricity 관련된 것들이 또 움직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움직였습니다. 뭐 그 밖에도 움직인 것도 있지만 중요한 섹터들을 보면 이래요. 그래서 오늘 시장의 이제 특징을 좀 정리해 보면, 어제 이제 소매 판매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경기 침체 우려를 그냥 시장이 그냥 한 번에 싹 지워버렸어요. 그런 느낌. 그래서 모처럼 뉴욕 시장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굉장히 시장이 좀 가벼운 모습을 보였고, 또 내용적으로 보면 특히 그 주력주들이 다시 자리매김을 하는 그런, 그동안 이제 막 순환돼서 뭐 이것저것 막 이렇게 돌았잖아요. 막 하루짜리도 있고 이틀짜리도 있고 막 그랬는데, 이제 다시 주력주들이 이렇게 탁탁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오늘 시장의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을 좀 들어가 보면 이제 저도 말씀드려왔지만 이번 주는 굉장히 우리가 신경 쓰면서 지켜봤어야 돼요. 중반에서 후반으로 가면서. 왜냐하면 소위 말하는 경제지표 3종 세트가 그냥 줄줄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굉장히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그래서 우리가 상당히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랬죠. 근데 이 세 개가 모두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이번 주에는 보였어요. 특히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8월 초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소동으로 이제 급락하고 뭐 난리가 한번 났었는데 이게 완전히 다 복구하고 거의 다 이제 그때 전으로 돌아갔다. 우리 시장도 상당히 반등을 해서 주봉상으로는 뭐 오늘 이제 양봉을 8월에 양봉을 형성하면서 오늘 시장을 끝냈다. 그래서 이제 아시지만 이번 주에는 PPI 먼저 났죠. PPI, CPI, 소매 판매. 이게 발표되면서 계속 시장이 긍정적인 시그널을 계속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수치들이 보여지니까 이제 그동안 시장을 걱정했던 엔캐리 청산은 충격적으로 한번 맞았고 그 이후에도 그 다음에 엔캐리 청산 후에 등장한 게 뭐냐면 경기 침체의 우려잖아요. 이거를 이제 이번 주 중반에서 후반으로 가면서 세 번에 걸쳐서 지표들이 탁탁탁 나오면서 이걸 깔끔히 싹 걷어내 버렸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지난주 이번 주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하니까, 뭐 이제 고용에 대한 걱정도 상당히 이제 줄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물론 이제 그 발표된 지표들의 세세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 뭐 산업 생산 위축이라든지 뭐 경기에 대한 우려가 아예 싹 없어진 건 아니에요. 없어진 건 아니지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시장에서 일고 있는 그 견고한 투자 심리라고 그럴까요? 예, 이게 좋기 때문에 시장은 자꾸 이게 좋은 것을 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이제 만들어 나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게 무엇이냐, 이제 생산, 경기 쪽의 생산, 소비, 그리고 이제 심리인데 이 세 개가 다 탄탄해져 버렸어요. 이번 주를 통해서. 그러면 뭐 소비가 일부분 둔화대가 진행되고 있다고 보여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무슨 적어도 경기 경착륙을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라고 이제 시장은 정리를 하는 거예요. 시장은 그러니까 뭐 무조건 뭐 좋다 이런 게 아니라 거기서 심각한 우려를 시장이 하는 거를 어느 정도 줄여버렸다. 이제 이런 쪽으로 시장이 가닥을 잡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이제 일단은 시장이 이렇게 그 시장에 워낙 지금 투자 심리가 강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제 좋은 시그널로 전부 인식하고, 그리고 또 실제로도 뭐 좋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적어도 다음 주에 23일인가요? 20, 그 잭슨홀 미팅에서 그 파월 의장이 이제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때의 파월 의장이 뭐 생각지도 않은 이상한 소리만 하지 않는다면, 근데 뭐 이상한 소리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뭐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부정적이라거나, 뭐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이런 경기가 그 경착륙 우려를 벗어나면서 50bp보다는 9월에 25bp 쪽으로 이제 훨씬 많이 이제 기울기가 기울어져 가겠지만, 어찌 됐건 파월 의장이 확률은 굉장히 낮지만 잭슨홀 미팅에서 뭐 이상하게 황당한 발언만 하지 않는다면 그때까지는 일단 또 그 파월 의장의 발언이 뭐 좋은 쪽으로 나와도 그 예상했던 강도하고 대비해서 어떠냐 갖고 또 시장이 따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은 계속해서 한쪽으로 갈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적어도 그때까지는 시장은 지금의 분위기가 좀 이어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요. 왜냐하면 이거를 찬물 껴질 뭐가 잘 없어요. 그때까지는 적어도. 그래서 이제 이미 우리가 시장에서 이제 확인을 했잖아요. 확인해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러면 그런 무드가 조성되고 시장 분위기가 조성되고 그러면 갈 수밖에 없는 게 뭐냐, AI 관련돼서 특히 이제 뭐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이제 반도체, 예. 그러면 이제 그거는 미국이나 뭐 우리도 뭐 주요 반도체 국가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면 이제 거기 소재 관련 장비 뭐 등등 해서 이것들이 이제 움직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AI, 그게 이제 목적성이 뭐냐면 AI의 확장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electricity 전력이 이제 필수적으로 거기에 쫓아 붙어야 돼요. 그 전력 설비라든지 뭐 전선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다시 또 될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요새 이제 핫 이슈를 얻고 있는 이제 바이오가 이제 그 생물보안법 뭐 미국 그거하고도 관련이 있고, 또 개별의 요새 전염병이 다시 이제 뭐 엠폭스니 코로나니 다시 이제 그런 문제도 있고, 뭐 또 개별적으로 각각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갖고 있는 이슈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그 굉장히 강력한 실적을 뒷받침하면서 나오고 있는 이제 미용, 화장품 뭐 여기에 관련된 것들, 뭐 이런 쪽으로 이게 시장이 압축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막 그래서 불안하니까, 그러다가 이제 그 경기 그 경착륙 우려가 사그러드니까 이제 시장이 정상적인 상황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이제 받지 않으세요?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앞에서 열거해드린 그런 섹터들이 이제 상승 앞단의 정리를 이렇게 하게 되고, 결국 우리도 이제 그런 쪽에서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거는 좀 뭐 제가 뭐 관심 종목으로 그동안에 끝없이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다 이제 그런 데 해당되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럼 어떻게 하냐. 보면 이제 오늘도 보면 이건 이제 단순 반등이다. 단순 반등이다. 이러다가 이제 상상도 못한 충격으로 한번 하락한다. 막 이제 그런 그 비관론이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관론은 뭐 주식 시장에서는 비관론은 늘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그런 게 막 거듭되는데, 저는 이제 그 주식 투자에 대한 시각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주식 시장에서는 무슨 내 가치관이나 뭐 이데올로기 관철이나 요새 뭐 이제 광복절, 건국절 그런 것처럼 그런 게 아니에요. 주식 시장은 그냥 이 상황이 이게 맞다라고 바뀌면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돈을 버니까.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는 쓸데없이 망설이면 그 이도저도 안 되고 그냥 낭패를 볼. 그러니까 쓸데없이 망설이다가 뒤늦게 들어가면 꼭 낭패를 봐요. 그래서 그 군자 표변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군자는 표범처럼 변하는 거다. 그냥 이랬다가 금방 상황이 바뀌면 딱 바뀌어야 된다. 근데 그거를 주식시장에서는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비유하면 제가 그랬잖아요. 잘 보시자. 하루하루를 넘기면서 이번 주는 주 중반에서 후반으로 가면서 하루하루 하루를 잘 보면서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끼치나 넘어가 보시자. 그런데 좋은 쪽으로 영향을 끼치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그냥 빨리 동참하는 거예요. 빨리 동참해. 빠르게. 걱정은 일단 나중에 하고, 지금 오지도 않은 걱정을 미리 해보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 빠지면 우리는 이게 빠지는데 내가 정리를 해야 되겠다, 후퇴해야 되겠다, 퇴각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지표가 되는 매매 원칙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거에 딱 걸려서 아, 아니다. 그러면 그냥 withdrawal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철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매매를 해야 돼요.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이게 비관론자도 낙관론자도 아닌 시장론자라고 하는 건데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언제 올지도 모르는 충격적 하락. 도대체 이놈의 충격적 하락은 언제 와요? 근데 이제 막 그렇게 제목 유튜브 달고 그러면 되게 멋있어 보이고 막 그러잖아요. 충격적 하락. 근데 오지도 않는, 언제 올지도 모르는 충격적 하락을, 맨날 기다리는 건 그건 주식 투자가 아니죠. 그건 주식 투자가 아닙니다. 주식 투자는 지금 보이는 것만 믿어야 돼요. 보이는 상황이 바뀌면 그냥 내가 바뀌면 돼요. 그리고 보이는 상황이 아니면 그럼 또 내가 바꾸면 돼요. 그거를 잘하는 게 주식 투자를 잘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또 뭐 금요일인데 주가가 올라서 끝나서 주말 또 편히 보내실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라 제가 술꼰생에 어김없이 크리스 크리스토퍼슨, Help Me Make It Through the Night 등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노래 많잖아요. For the Good Time을 제가 연주해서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모처럼 온 이제 good time이잖아요. Good time 잘 이걸 활용해서 여기서 또 여기에 맞는 그런 또 이제 수익을 올리시라고 올려 드렸으니까 좀 많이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게 너무 더워요. 그래서 폭염이 <laughs> 계속 언제 끝날지 모르, 8월 말까지 계속 된다는데 아무튼 주말에 좀 시원하게 지내시면서 좀 재충전하시고, 그런 다음에 저는 이제 월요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